이천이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 과정에서 오세훈 시장이 명태균 씨와 네 번 이상 만났다. 그리고 그 만남에서 나경원을 이기는 방법을 알려달라. 이기는 조사가 필요하다라는 여론조사 조작을 유도하는 대화가 오고 갔다라는 보도가 있습니다. 이 사실입니까?
네, 사실입니다.
그 내용을 어떻게 들었습니까?
명태균 씨로부터 이제 전해 들은 얘기인데 오세훈이 나경원을 이기는 조사가 필요하다. 그래서 그 조사를 의뢰를 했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
오세훈이 직접 그랬다고 합니까?
네, 저는 직접 그 얘기를 했다라고 전해 들었습니다.
명태균 씨가 실질적 운영자로 알려져 있는 미래한국연구소는 총 스물다섯 건의 서울시장 선거와 관련된 여론조사를 진행한 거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중에 열여덟 건의 비공표 조사 가운데 열세 건의 오세훈 시장과 직결된 여론조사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그중에서 열두 건에서 불법 여론조작이 있었습니까?
네, 있었습니다.
그리고 오 시장의 최측근 후원자로 알려진 김한정 씨가 서울시장 여론조사 비용으로 총 삼천삼백만 원을 우리 참고인에게 송금했다고 하는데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때 송금할 때 어떤 비용이라고 얘기를 했나요?
오세훈 씨가 직접 그 본인 이름으로 입금이 안 되니 그 김한정 회장이 대납한다라고 명태균 씨가 얘기를 했었습니다.
명태균 씨가 그렇게 얘기했나요?
네네.
대납한 비용이고 오세훈의 선거 여론조사 비용이다.
비용입니다. 네.
그렇게 확인했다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